Welcome back Classic moters. 오늘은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2026 르노 그랜드 콜레오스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프랑스 감성과 실용적인 성능을 모두 갖춘 르노의 플래그십 SUV죠. 기존 콜로스 팬이시든 유럽 스타일의 프리미엄 패밀리 SUV를 찾고 계시든 이 리뷰가 도움이 될 거예요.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그랜드 콜레오스는 디자인 측면에서 큰 변화를 이뤘습니다. 이전 모델보다 길고 넓어져 도로 위에서의 존재감이 훨씬 커졌죠. 전면부에는 슬림하고 공격적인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새롭게 탑재되었고 르노의 새로운 그릴 디자인과 매끄럽게 이어집니다. 대형 공기 흡입구와 볼륨감 있는 보닛 디자인은 SUV다운 강렬함을 강조하며 크롬 포인트와 옵션으로 선택 가능한 20인치 알로이 휠이 프리미엄 감성을 더해줍니다. 후면부도 놓칠 수 없습니다. full wide 타입의 LED tail lamp가 역동적인 스크롤 효과로 점등되며 현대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이제 그랜드 콜러스는 유럽의 고급 SUV들과 어깨를 나란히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가장 눈에 띄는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평형으로 배치된 15.1인치 대형 디스플레이는 최신 오픈 R-Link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구글 서비스와 완전히 통합되었어요. 구글 맵, 어시스턴트, 그리고 다양한 third party 앱까지 모두 지원됩니다. 운전석 앞에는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가 탑재되어 사용자 설정에 따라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전체적인 인테리어는 한층 고급스러워졌습니다. 대시보드에는 부드러운 터치감의 마감재가 사용됐고 도어 라인에는 ambient 조명, 그리고 곳곳에 리얼 알루미늄 소재가 적용되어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실내를 환하게 비춰주며 상위 trim에서는 통풍 및 마사지 기능이 포함된 프리미엄 시트도 제공됩니다. 뒷좌석은 휠베이스 확장 덕분에 넉넉한 legroom을 확보했고 등받이 각도 조절도 가능해졌습니다. 적재 공간은 기본 630리터이며 뒷좌석을 접으면 최대 1800리터 이상으로 확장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입니다. 2026 그랜드 콜러스는 다양한 전동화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1.3리터 터보 엔진에 48V mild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약 160마력을 발휘하고요. 진짜 주목할 점은 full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1.6리터 가솔린 엔진과 두 개의 전기 모터가 조합되어 총 출력은 약 200마력에 달합니다. 연비는 리터당 약 21.7km로 르노 기준 최대 4.6L 100km까지 절감된다고 하니 경제성도 뛰어납니다.
승차감은 훨씬 부드러워졌고 새로운 multi-link 서스펜션과 향상된 방음 설계 덕분에 정숙성도 인상적입니다. 스포츠 SUV는 아니지만 도심 주행부터 장거리 투어까지 편안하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유럽 기준 기본 모델은 약 38,000유로, 미국 달러로 환산하면 약 42,000달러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풀 하이브리드 모델은 43,000유로, 약 47,000달러부터 시작되며 사륜 구동, 고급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프리미엄 옵션이 모두 포함된 최상위 trim은 약 50,000유로, 약 50천 달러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경쟁 모델인 폭스바겐, 푸조, 현대차와 비교해도 가격 대비 구성은 꽤 괜찮은 편입니다. 과연 2026 르노 그랜드 콜레오스 살만한 차일까요? 세련된 디자인, 여유 있는 공간, 첨단 기술까지 겸비한 프리미엄 SUV를 찾고 있다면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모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Classic motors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많은 리뷰와 정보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